어떠냐? 아빠 이겼지? 민재야, 저기 바나나 저 따먹어볼까? 저 파란 거? 바나나 나무에서 직접 바나나를 딸 수 있다니. 좀 신기하다. 어? 아들아, 바나나.
먹어봐.
아, 떠봐. 우와, 엄청 떫다, 진짜. 장난 아닌데? 오. 아, 그래서 원숭이도 안 따먹는구만.
Right between your eyes. So let the hot wax spin like a carousel. We can party till the devil takes us all to hell. So baby, move a little closer to me. So get your super sneakers on, get your dirty freak on, keep the freak electromagnetic operating all night. Spin a 45 and pick for your life. 'Cause the music's gonna get you now, a frequency electric.
진짜 동네에 지금,
원숭이 천지야.
어? 원숭이 천지야, 지금.
원숭이 가까이서 처음 봐. 너 호응 아닌데? 응? 씨 있는 걸 알아봐.
좀 씻는 거 알고 껍질만 먹어.
소독해. 버렸어.
먹을래? 안 익었대. <laughs> 우와.
그렇지.
얘 완전히 포식하네. 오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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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닙니다. 미안해요. 갈게요. 무서워. 민재, 같이 가. 민재야, 쌀이야, 쌀.
진짜다.
어? 뜯어 먹을까? 쌀? 어? 이 안에 개구리 장난 아닐걸?
들어가고 싶어.
전에 엄마랑 왔을 때 비가 엄청나게 왔어.
응. 응. 그러니까 그랬다며.
그래가지고 개구리 파티.
크레이지?
이런 길을 걸을 때면 이렇게 우다다다다다 우다다 해서 못 걸었어.
50마리. 우다다다다다다.
야, 지금 이렇게 민재랑 쫙 걸으니까 좋다, 야. 어?
응.
날씨가 오늘은 산책하기 딱 좋다.
응.